이게 전체적으로 주택의 볼륨감이라고 할까요? 매스감, 요게 좋아서 건축물의 외장 가치가 되게 비싸 보이는, 고급져 보이는 그, 예, 그런 느낌이 있어서.
예, 그렇죠. 맞습니다. 이러한 창호 위치나 이런 높이 등을 미리 체크해 주시면 좀 더 깔끔하게 세라믹 타일의 예, 디자인을 좀 더 좋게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여러분, 지난해 청담동 갤러리 같았던 사천 목조주택에 이천사백에 천이백 빅슬랩 포세린 타일 설치했던 거 기억하시죠? 경량 목조에도 이게 가능하다고 하면서 감탄했던 그 외장재, 이번엔 서울 송파에 지어지는 철근 콘크리트 주택에 시공하였답니다. 과연 알씨 벽체에 육 밀리미터 얇은 초대형 포세린 타일이 어떻게 단 한 장의 끊김도 없이 갤러리처럼 완벽하게 설치될까? 줄눈은 거의 안 보이고 비가 와도 셀프 클리닝 되고 십 년 뒤에도 변색 걱정 없는 그 비밀, 지금부터 현장에서 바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와, 한창 공사가 마무리 돼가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 또 <laughs> 네.
지난번에 사천에서 뵙고 이번에는 서울 거여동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지금 오늘은 보니까 여기 빅슬랩 포세린 타일이 이미 재단이 다 되어서 이렇게 온 게 보이네요.
네네. 안 그래도 좀 사이즈랑 수량 좀 체크 중이었는데요. 전에 한번 설명드린 것처럼 저희 공장에서 워터젯으로 미리 재단해서 운송해온 세라믹 빅슬랩 타일입니다.
이게 미리 이렇게 재단이 되어 오니까 현장에서 설치할 때는 확실히 시공 속도가 빠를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속도도 빠르고, 보시면 여기가 저 주택 단지거든요.
음.
여기서 사실 커팅을 계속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민원이 또 많을 수밖에 없죠.
아, 그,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공장에서 이렇게 미리 커팅을 해오면은 그러한 민원도 줄일 수 있고, 말씀하신 것처럼 공정의 속도도 당길 수 있어서 굉장히 현장에서는 선호하고 계세요.
음. 음, 지난번 현장은 일 층 부분은 철콘이고 위에는 경량 목구조로 되어 있는 주택이었잖아요.
네, 사천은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네, 근데 여기는 지금 철근 콘크리트 주택. 제가 미리 도면을 봤더니 경사 지붕으로 해서 전반적으로 디자인이 굉장히 유니크하더라고요.
네, 일반적인 뭐 사각형의 건물주택이 아니라 경사를 두고 거기에 또 저희 세라믹 타일로 한 가지 색이 아니라 세 가지로 포인트를 준 현장입니다.
아, 여기는 세 가지나.
네, 세 가지 색이 들어갑니다.
어, 지금 눈에 보일 때 여기, 여기 이게 패턴이 두 개가 지금 solid로 좀 다른데 한 가지 패턴이, 아, 여기 보니까 어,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요런 것도 포세린 타일에 나오나 보죠?
네네. 네, 있죠. 아, 네네. 이건 저희 버몬트 월넛이라는 제품인데 목재 느낌을 약간 예, 디자인한 제품이라서 포인트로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음. 아, 요게 목재 형태로 되어 있어서 요게 현관 부분 포치 이런 데 들어가면 포인트로 되게 좋겠네요.
네. 그쵸. 네네. 그래서 요게 지금 이렇게 보면 잘 이제 느낌이 상상이 안 되실 수 있는데 줄무늬가 세로로 들어가서 굉장히 공간 자체가 크고 깊은, 예, 그런 공간감을 줄 수 있는 타일입니다.
자, 지난번 영상 이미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게 빅슬랩이라고 앞에 요 키워드가 들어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크기가 일반 포세린 타일이랑 다르게 엄청 크게 들어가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난번 영상 못 보신 분들 위해서 한번 빅슬랩 포세린 타일에 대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빅슬랩 포세린 타일은 세라믹 타일의 장점은 그대로 갖고 있어요. 그래서 강도라든지 내구성, 그 다음에 어, 내수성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 오염에서도 잘 견디는 그런 재질이고요. 그리고 이 세라믹 타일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빅슬랩이라고 해서 두께가 저희가 육 밀리미터예요. 얇고 그 다음에 크기가 크죠. 지금 시공하고 있는 타일이 천이백에 이천사백 사이즈예요.
근데 천이백, 이천사백이 육 티로 굉장히 얇으니까 시공이 가능하지, 이게 막 예를 들면 이미 야 이십 밀리미터 정도 막 이렇게 돼버리면, 그죠, 시공자분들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만약에, 예. 그 무게 자체를 들기도 어렵고, 그 다음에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이러한 빅슬랩 타일의 장점 중에 하나가 굉장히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이러한 사이즈로 인해서 매지도 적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어떤 건축물의 디자인을 할 때 굉장히 단일하고 깔끔한 이미지를 형상화할 수가 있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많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크게 만들었는데 두께마저 커지면 건물이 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겠죠. 무게가 상당하니까요.
그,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은 이러한 디자인을 할 때는 얇은 타일을 쓸 수밖에 없고, 그런 얇은 타일을 생산하는 것도 그것 자체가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하지 작업할 때도 부담이 덜할 거고, 그리고 지난번처럼 경량 목구조에도 사실은 이게 석재 타일 같은 경우에 무게 때문에 많이들 목구조에서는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이게 육 티로 얇으니까 또 가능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쵸. 네, 말씀하신 게 큰 차이점이에요. 사실 석재나 이런 부분은 알씨만 가능하잖아요. 그런 느낌을 주고 싶어도 목구조에서 할 수가 없었는데, 저희 같은 이 빅슬랩 타일 같은 경우에는 그런 목구조에서도 그런 것들을 시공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음. 목조주택의 외장재로 많이들 세라믹 사이딩을 시공을 하는데, 세라믹 사이딩이 좀 아쉽다고 하면은 요게 폭이 한계가 있잖아요.
네, 폭이 한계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요게, 요게 딱딱 겹쳐 올라가는 게 가까이서 보면 또 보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빅슬랩 포세린 타일의 가장 큰 장점이 이천사백, 이천육백까지도 전장으로 그냥 바로 붙여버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주택의 볼륨감이라고 할까요?
네.
매스감, 요게 좋아서 건축물의 외장 가치가 되게 비싸 보이는, 고급져 보이는 그, 예, 그런 느낌이 있어서 목구조로 할 때 뭔가 건축물이 좀 저렴해 보이는 그런 것 때문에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철콘 구조 못지않게 시공이 가능하다는 거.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이게 세라믹 사이딩 이럴 때 세라믹이랑 여긴 또 왜 세라믹 계열인데 포세린이야 라고 요것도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포세린이 세라믹보다 더 고온에서 구워서 물 흡수성도 훨씬 더 낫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네네. 네네. 영 점 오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다른 현장에서 비 왔을 때 제가 가본 적이 있는데 물이 흡수되는 게 아니라 방울방울 표면에 맺히고 흘러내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단순히 물 흡수성이 낮다는 의미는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겨울철 같은 경우에 만약에 타일이 물을 흡수했다가 춥잖아요.
네.
얼면 동파될 위험이 있거든요. 근데 물 흡수성이 낮기 때문에 그러한 동파를 사전에 방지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럴 수 있겠네요.
사실 건축주분들께서는 처음에 이제 시공하는 비용도 중요하지만 관리에 대한 비용도 중요하잖아요.
네.
근데 사시면서 그런 부분들이 계속 문제가 생겨서 다시 뭐 교체를 한다거나 그러면 그런 것들도 비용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애초에 이제 줄일 수 있는 세라믹 포세린 타일이 굉장히 관리성에서도 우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석재 타일 같은 경우도 요즘 날씨가 이게 겨울이라고 하지만 온도가 떨어질 때는 엄청 막 십몇 도까지 떨어졌다가 갑자기 엊그저께 또 십육 도까지 또 올라갔어요.
네. 네네.
그럴 때 이제 비까지 한번 내려서 물을 먹어버리면 갑자기 또 십몇 도 내려갔을 때 이게 파손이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생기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제 포세린이 물을 흡수를 거의 안 한다고 하니까 이제 그런 염려도 관리적인 측면에서도 확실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시공을 한참 저쪽에서 하고 계신데 지금 하지 작업부터 이제 시공하는 내용에 대해서 건축주님들한테 잠깐 소개해 드릴 겸 시공 방법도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음.
당연히 이제 구조물 자체에 바로 타일을 부착할 수는 없어요.
음.
근데 이제 거기 타일을 부착하기 전에 금속 하지 작업을 하게 돼요.
네.
직접 현장을 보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좀 가실까요?
네. 여기 지금 단열재가 노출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이제 하지 작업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 단열재가 있고 지금 보이진 않지만 살짝 여기 보이시면은 금속 앙카가 보여요.
네.
그래서 이 하지 안쪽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체에 앙카 금속을 고정을 해서 거기에 이렇게 철물로 이제 고정을 하게 되는 거죠.
음. 네. 음.
특이한 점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이제 용접에 대한 구조가 아니라 무용접 이제 시공을 하게 돼 있어요.
음. 이게 아연각관이 아니라 지금 만져보니까 알루미늄 같아 보이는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알루미늄 하지 각관을 사용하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용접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용접에 대한 단점도 보완할 수가 있었던 거죠.
음. 음, 이게 지금 이피에스잖아요?
네네.
이피에스에 여기다가 아연각관으로 하지 작업한다고서 용접하다 보면 여기에 다 불똥 튀겨갖고서 실제 현장에서 불나는 경우들도 있고 막.
네. 불똥 튀어요. 단열재가 불나는 경우도 있죠.
예, 그것도 막을 수 있어서 좋겠네요.
네네.
네.
현장에서도 그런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에 화재 사고도 있고 하잖아요.
음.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저희 무용접 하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하지 작업을 딱 하고,
네. 살짝 얇은 저기 육 티가 지금 보이시죠?
네, 일대 손, 손가락으로 한번 비교를 해드려야 돼.
붙어있는지 안 붙어있는지 모를 정도로. 네.
제 새끼손가락보다도 더 얇은, 예, 육 티짜리 포세린 타일이 지금 여기부터 전장이 그냥 하나가 저기까지, 어, 이거 한 이천육백 정도 돼 보이는데요?
예. 맞습니다. 보시면 풍명적이 보이는데요. Made in Spain Active Black이라는 제품이고, 요게 지금 천이백에 이천사백 제품이에요.
아, 요거 이천사백.
조금 설명드리면 오늘 현장에 사용된 이 액티브 블랙과 아까 밝은색 프로스펙트 아이보리가 높이가 이천사백 제품이고, 목재 느낌 나는 버몬트 월넛은 이천육백, 한 이백 정도 차이가 나는데, 기본적으로 이천사백이 제일 이제 작은 사이즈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아.
이렇게 붙어 있고, 박판 세라믹 타일을 이제 부착하는 방법은 보시는 것처럼 육 티가 얇기 때문에 예전에 석재 같은 거 보셨을 수도 있어요.
네.
십팔 티, 이십 티짜리는 홈을 파서 걸어서 이제 시공을 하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구조형 실란트와 에폭시를 이제 써서 하게 돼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사실 에폭시의 역할은 구조형 실란트가 굳기 전에 타일이 고정되는 역할을 해주고요.
네. 글루처럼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네, 그렇죠. 사실은 힘을 제대로 이제 부착되어 있는 건 구조형 실란트가 제 역할을 하는 거고요.
음. 확실히 말씀만 들어봐도 확실히 시공할 때 시공이 빠를 수밖에 없겠네요.
네네.
저기 보니까 저거는 이제 매지 간격 때문에 저렇게 잡아주는 건가요?
맞습니다. 네네. 일정 스페이서죠.
음. 음.
일정 간격도 유지하고 이 타일과 이 타일의 이제 어떻게 보면 평면의 그 레벨 차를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음. 아, 그거.
이게 만약에 들쑥날쑥하다 그러면은 굉장히 보기 흉할 수 있겠죠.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옆에서 여기 쭉 보시면은 지금 같은 레벨로 타일이 쭉 이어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엄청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요것도 제가 오신 김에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저희 박판 세라믹 타일을 현장에 적용할 때 사실 어떻게 보면 신경 써주시면 더 좋을 것이 창호의 위치거든요.
네.
근데 아무래도 이 세라믹 타일 같은 경우에는 보이는 것처럼 이 창호를 기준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분할이 돼요.
음. 네.
편하게 말할 때 뭐 왈이라고 막 일본말도 <laughs> 사용하는데, 이제 타일을 분할할 때 이 창호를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이 창호가 만약에 위아래가 들쑥날쑥하다 그러면 타일이 쪼개지는 수가 더 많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아, 네. 그, 그렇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설계하실 때 이제 빅슬랩을 사용하신다고 했을 때는 이러한 창호 위치나 이런 높이 등을 미리 체크해 주시면 좀 더 깔끔하게 세라믹 타일의 디자인을 좀 더 좋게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네요. 여기 창호 라인이랑 같이 맞춰 갖고서 이렇게 시공이 되면 확실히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훨씬 더 고급스러운, 예, 그런 느낌이 나겠네요.
네네. 네. 그렇죠. 만약에 위층과 아래층 창호가 서로 안 맞다 그러면은 고민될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타일을 너무 또 쪼개버리면 보기가 또 안 좋아지니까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매지 라인이 굉장히 얇게 들어가는데, 여기 어쨌든 그래도 일 차 방수는 해야 되는데, 예, 저런 부분은 어떻게 마무리 처리하죠?
네. 네네. 네, 저희가 시공이 다 완료된 후에는 건축주분과 색상에 대한 상의를 한 후에 매지로 다 여기 코킹을 하게 돼 있어요.
네.
물론 코킹도 일반 실리콘은 아니고요.
음,
석재용 외부 실란트로 마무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일 차 방수가 완벽하게 되도록 이렇게 만들고, 확실히 빅슬랩으로 이게 크니까 보기가 좋은데요.
네네. 세라믹 타일의 장점이 고급 석재처럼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이제 다양한 디자인으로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서도 석재의 단점이었던 어떤 약간 뭐 깨짐이라든지 물이 잘 흡수한다든지 오염에 약하다든지 그런 부분들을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장점까지 생각했을 때는 각광받는, 예, 외장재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자, 차장님.
네.
근데 목조주택에 비해서 이 알씨조, 철근 콘크리트조가 이게 이 층까지 올라가면 수평, 수직 이 오차가 생각보다 굉장히 큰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워터젯으로 굉장히 정밀하게 그렇게 재단을 하려면 사실 이 오차랑 이거 맞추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런 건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그렇게 이제 궁금해하시는 건축주분이 계신데, 저희가 알씨 주택 같은 경우 말씀하신 것처럼 수직 수평이 잘 맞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근데 그런 경우도 걱정이 없는 게 금속 하지 작업을 하고 나서 바로 또 실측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실측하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동시에 이루어지는 건데, 하지 작업 자체가 아까 말씀하신 수직 수평이 맞지 않는 부분을 보완해서 하지 작업이 들어가고, 그 하지 작업 후에 그 하지에 맞게끔 실측을 해서 사이즈를 저희 본사 쪽으로 보내주게 되면 저희 본사에서는 컴퓨터에 그런 사이즈들 입력해가지고 최종 타일의 커팅 사이즈가 나오게 되는 거죠.
네. 음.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 와서 사실 맞지 않을 일이 거의 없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현장에서 조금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시공팀장이 notice를 주셔가지고 그 부분은 현장 커팅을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부분은 전부 그렇게 실측된 사이즈로 저희 공장에서 재단을 해서 현장으로 보내지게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예 딱 지게차로 뜰 수 있게끔 재단된 것들이 번호까지 붙여 갖고서 이렇게 나오고 캐드 도면에 맞춰서 디자인된 걸 그대로 가서 시공을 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네요.
그쵸. 음. 어떻게, 네, 쉽게 설명드리면 번호가 써진 퍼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현장 같은 경우에도 A부터 I까지 섹터를 나눠가지고 타일에 대한 배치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그 번호들이 다 붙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현장에서는 배치도를 보고 그 번호대로 그대로 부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즘 겨울이 다가오니까 많은 분들께서 또 혹시라도 산불, 포세린 타일은 뭐 그런 염려가 일단 없잖아요.
네, 그렇죠.
화재에 일단 강한 그런 외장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외장재 선택 하나만으로 건축의 디자인적인 가치가 올라갈 수 있다는 측면에서 빅슬랩 포세린 타일은 크게 한 표를 줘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미 시공된 사례들 제가 사진으로 뒤에도 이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 현장에 시공하는 모습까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